안녕하세요. 서영은입니다. 제가 이렇게 조용조용 얘기하고 있는 게요. 지금 아침 7시거든요. 한국은 12시죠. 아들이 아직 안 일어났기 때문에 저만의 시간을 누리고 있습니다. 오늘 하늘 봤는데 저기 조만큼 여기 틈새로 보이는 하늘이 너무 예쁜 거예요. 틈새 하늘 담아봤고요. 오늘 여러분 뭐 하세요? 저는 오늘 장 보러 가거든요. 이거 허가 받아서 설렙니다. 바깥 세상을 보러 가요. 비록 마트지만 오늘 어디서 어떤 일 하시든지 저처럼 설레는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랄게요. 안녕.